오늘은 사순절 스무 번째 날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새번역 성경으로 고린도전서 십삼 장 일 절부터 삼 절입니다. 내가 사람의 방언과 천사의 방언으로 말을 할지라도 내게 사랑이 없으면 울리는 징이나 요란한 꽹과리가 될 뿐입니다. 내가 예언하는 능력을 가지고 있을지라도 또 내가 모든 비밀과 모든 지식을 가지고 있을지라도 또 산을 옮길 만한 모든 믿음을 가지고 있을지라도 내게 사랑이 없으면 아무것도 아닙니다. 내가 내 모든 재산을 나누어 줄지라도 자랑스러운 일을 하려고 내 몸을 넘겨줄지라도 내게 사랑이 없으면 내게는 아무런 이로움이 없습니다. 할렐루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도 주 안에서 평안하고 행복한 하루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새벽에도 여러분을 위해 간절히 기도하였습니다. 하나님께서 여러분 가운데 함께할 것이며 여러분을 지켜주시고 보호해 주실 줄 믿습니다. 신앙으로 이 어려움을 잘 이겨내시고 더욱더 견고한 믿음으로 사시기를 바랍니다. 고린도전서 십삼 장은 사랑장으로 유명한 장입니다. 사랑은 오래 참고 사랑은 온유하며 시기하지 아니하며 사랑은 자랑하지 아니하며 교만하지 아니하며 무례히 행하지 아니하며 자기의 유익을 구하지 아니하며 성내지 아니하며 악한 것을 생각하지 아니하며 불의를 기뻐하지 아니하며 진리와 함께 기뻐하고 모든 것을 참으며 모든 것을 믿으며 모든 것을 바라며 모든 것을 견디느니라. 사랑에 대한 완벽한 정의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여기서 눈여겨볼 것이 있습니다. 바울은 사랑을 정의하기 전에 사랑의 어려움에 대해서 먼저 말합니다.
천사의 방언을 하다, 한다고 하더라도 사랑이 없으면 소용이 없습니다. 예언하는 능력을 가지고 있어도 사랑이 없으면 아무것도 아닙니다. 모든 지식과 모든 비밀을 알고 있어도 사랑이 없으면 무익한 것입니다. 산을 옮길 만한 믿음을 가지고 있어도 사랑이 없으면 아무것도 아닙니다. 모든 재산을 나눠주는 선행을 한다고 해도 사랑이 없으면 아무것도 아닙니다. 즉, 신적인 능력을 가지고 있어도, 세상에서 가장 뛰어난 지적인 능력을 가지고 있어도, 세상에서 가장 의롭게 살아도 사랑이 없으면 아무것도 아니라는 말씀입니다. 좀 더 쉽게 말하면 가장 유명한 종교인이라도, 가장 유명한 지식인이라도, 가장 유명한 법조인이라도, 가장 높은 지위에 있는 사람이라도 사랑이 없으면 그 사람은 아무것도 아니라는 것입니다.